여기서 뭐해? 여기 뭐 이렇게 무서운 곳이야? 어! 위에도 있어! 여기는 될 것 같아. 뛰어내리면 되잖아, 그냥 여기로. 다! 하필 거기로 떨어지냐? 그리고 왜 여기부터 시작하냐? 실화냐 이거? 설마 요, 요 가운데로 떨어지는 거 아니지? 아니지? 요 가운데로 올라가는 거 아니지? 여기는 하하. 여기서 대시 점프 붙어서 위로 올라가면은 내 신... 이거는 뭐 이 정도야 뭐. 아, 이 정도야 뭐. 아니야. 아! 이거 어떻게 가요? 아! 머리가 크잖아. 다시 저기까지 가야 돼. 저기까지 가면은 희망이 있지 않을까? 올라가서 뛰어서 왔어. 와서 지금이다. 오! 감사합니다. 잘못 찍은 것 같은데 잘못 찍은 것 같은데 한 번에 가. 한 번에 가. 여기서 간을 봐. 한 번 더 지나갈 때까지. 간 봤지? 아, 야, 좀 짜더라. 이봐, 당신. 이봐요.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올라갈 때 여길 타자. 와, 와, 와. 여기서는 이거 반대로 돌아와야 되나봐. 여기로 뛰어내린 다음에 네? 네? 그냥 가면 되네? 그냥 가면 안 되네? 피 좀 채우게 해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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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이거 애벌레로 못 지나가나? 애벌레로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<laughs> 까비. 영혼이 모자라네. 와, 독하다. 이거 달고 있어야겠다.
오! 그래, 한 칸 더 주고. 얘네 너네 왜 이런 데 사냐? 저거 경비냐? 뭐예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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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왜요? 곤란해. 피 이러면 곤란해. 한 번에 와서 반대편 여기서 뛰는 게 안전하더라. 여기까지 온 다음에 내려가고 여기서 덜 내려가서 대시 점프 점프 대시 점프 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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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시. 여기서 반대로. 자, 올라갈 때 뛰어서 내려가. 내려가면 돼. 내려가서 대시 점프. 여기는 그냥 가고 점프하고 내려갈 때 대시. 내려갈 때 죽을 뻔했다 방금. 지금 아, 여기 또 있지? 오는 거 지나가. 그냥 지나가. 지나가서 벽에 붙어. 다음 다음. 내 피 채우는 거. 그래, 고마워. 풀이다 풀. 풀이야 풀. 이것도 내려갈 때 같이 내려가더라. 얘도 내려갈 때 내려가더라. 이걸 안 켰다고요 아까? 이걸 안 키고 그냥 내려간 거예요 제가? 넘어가 넘어가고 점프 점프 칼질 붙고 넘어가서 화이팅. 점프 대시 밑으로 칼질 점프 올라가 올라가. 의자다 의자다 의자다. 점프 대시 이 단 점프. 이렇게 가자 이렇게. 왔어 왔어 왔어. 가고 있어. 거의 다 온 것 같아. 또 들려 톱날 소리. 어디까지 들리는 거야 이거. 야 얘들아 일로 일로 좀 와봐라. 얘들아 얘들아. 와, 이거 어떻게 해요? 여기 잘 잡았나? 잘 잡았나? 못 잡았네? 거리 잘 잡아야 되잖아 이거. 또 아닌 것 같은데? 어쩔 수 없어. 벽에 붙은 다음에 와, 진짜 악랄해. 여긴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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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은 올라갈 때 대시 점 점 대시 점 점 대시. 여기서 반대로 날아가고. 뭐야? 지금이야. 여기 왜, 왜 이렇게 멀어? 아이고. 오늘 제일 많이 보는 풍경인 것 같다. 이 의자. 이렇게 오래 안 깨들 줄 몰랐지. 가자. 들어가. 반대로 들어가. 내려갈 때 한번 뛰고 한번 뛰고 올라가면 끝. 오우, 징그러. 창, 창소리 귀에 이명 올 것 같아. 이거 자다가 이 소리 들을 것 같은데. 왔어. 지금 들어가서 여기서 오른쪽. 내 영혼이 되어라. 멀리. 이거 잡고 대시 점프. 싸. 다시 왔어. 간다. 간다. 여기까지 왔어요. 여기를 어떻게 가죠? 저기를 어떤 타이밍이지? 와우. 진짜 빨리 올라가면 돼요? 와, 살았다. 저 벌레 없었으면 또 가시 맞을 뻔.
여기 아니야? 다 온 거 같은데? 다 온 거 같은데? 톱니 소리가 더 이상 나지 않는데? 다 온 거 같은데? 노래 소리가 차분하고 톱니 소리는 나지 않아. 아, 때리는 거구나. 오! 내가 앉아. 내가 앉는 거야. 아, 이거 줍는 거네? 어, 아까 반쪽이랑 합쳐서 왕의 영혼 수집.